시카고 팡세입니다. 사람은 관계의 존재라 그러죠. 사람은 만남을 통해서 그 미래가 결정될 것입니다. 이 땅에 운명 같은 만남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원하든지 원치 않든 만나는 사람이죠. 가령 부모, 형제, 내가 원튼 원하지 않든 만나게 되는 사람, 운명적인 사람이죠. 그 외에 내가 선택하는 사람 만남도 있습니다. 친구, 그리고 또 스승, 이런 만남도 있겠죠. 결국 내 선택에 의해서 그렇게 바뀔 수가 있단 말이죠. 저는 정말 운명 같은 만남을 한 두어 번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 그 만남을 통해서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만들어지는 사람들이죠. 고등학교 2학년 때입니다. 집안을 돕겠다는 거룩한 심장, <laughs> 거대한 대의를 가지고 학교를 그만두고 집에 가까이 있는 직조 공장에 공돌이로 되어졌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때만 하더라도. 외삼촌이 계셔서 그분이 소개로 들어갔습니다. 무너져가는 집안을 두고 볼 수 없다는 이런 거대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공돌이 생활 2주간 할만합니다. 그런데 정지용 담임 선생님이 찾아왔죠. 집에서. 가정방문을 하시고 아버지께 야단을 하셨습니다. 저렇게 공부 잘하는 아이를 왜 공장으로 보내시오? 공납금 문제는 제가 책임질 테니 당장 내일부터 학교로 보내주십시오. 이후에 저는 학교로 돌아갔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공납금 걱정 없이 졸업할 때까지 그래서 있었죠. 대신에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봉사일들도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때 만약에 정지영 선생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지금 내 운명은 어떤 것일까 생각해 봅니다. 6.25 전쟁을 치르고 난 뒤에, 그러니까 아마 1953년쯤 제가 중학교 1학년쯤 됐을 거예요. 집 가까이에 교회가 서였습니다. 이름하여 동성교회인데 판잣집 교회 조그만한 것이죠. 담임 목사님은 노총각으로 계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서고 난 뒤에 한 3년쯤 지났을 겁니다. 중학교 3학년 때에 친구 따라가지고 처음 나가봤죠.
그때 그 목사님이 나를 어떻게 보셨는지, 대학을 갈 때, 신학교를 갈 때, 미국 유학 갈 때 그 모든 것을 주선해 주신 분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김치도 목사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지금쯤 나는 누구일까 생각해 봅니다. 이분들을 만남을 통해서 제 삶의 방향이 바뀌어졌다 그 말이죠. 아버지는 죽고 어머니는 알코올 중독자고 동생은 사망했고 연거푸 일어난 불행으로 한 소녀 이름은 앤입니다. 정신적인 충격으로 질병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정신병동에 수용했습니다. 미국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모두가 이 앤의 치료를 외면했습니다. 이때 나이 많은 간호사 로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앤을 스스로 돌보겠다 자청합니다. 매일 과자를 사갖고 와서 책을 갖고 와서 앤과 친구가 되어서 먹여주고 또 읽혀주고 했습니다. 간호사 로사의 출생으로 정말 미래를 알지 못했던 한 앤의 사랑으로 인해서 환자는 조금씩 조금씩 반응합니다. 결국 2년간의 정신병동에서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회복이 됐단 말이죠. 퇴원한 앤은 시각장애이지만 그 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러면 웃음을 찾기 시작했지요. 그 시각장애 학교를 우수한 참 성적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모 신문사의 도움으로 개안수술까지 받았습니다. 볼 수 있게 됐단 말이죠. 로사는 다짐합니다. 내가 이렇게 로사 간호사의 참 사랑으로 내가 이렇게 해됐으니까 나도 누군가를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의 결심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말하지도 못하고 앞도 못 보고 듣지도 못하는 아이를 위한 가정교사를 구한다, 이런 소식이 들렸단 말이죠. 내가 이 아이에게 돌려주자 결심을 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바로 삼중고의 여인 헬렌 켈러였습니다. 7살 때 가정교사로 들어가서 그 이후에 48년 죽기까지 헬렌 옆을 지키면서 가정교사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시작하고 실패하든 계속 계속하라. 실패는 할 때마다 무언가 성취할 수 있는 길이 있다. 수없이 헬렌에게 주어진 과제였습니다. 그 결과 헬렌 켈러는 아시는 대로 위대한 작가, 교육가, 사회주의 운동가, 여러 방면으로 세상에서 활동한 활동가가 됩니다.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그리고 말할지도 모르는 사람이 말이죠. 그래요. 출생 후에 19개월 만에 척수 막힘을 통해서 청각과 시각을 다 잃어버린 이 7살짜리 헬렌 켈러를 앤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간호사 그리고 또 모든 것을 다 새롭게 해줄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되었다. 사람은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그 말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 중에 신약 성경입니다. 3분의 2가 그의 저작입니다. 그는 정말 그 당시만 해도 공부를 많이 했는 랍비였습니다. 나면서부터도 로마 시민이었습니다. 엘리트라 그 말입니다. 엘리트 코스를 밟았습니다. 그런데 AD 34년경입니다. 사울이 바울로 바뀌었죠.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사람을 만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누구를 만났냐? 첫째 생각에는 순교자 스데반을 만났습니다. 스데반 누구겠습니까? 첫 번째 순교자지요. 사도행전 7장에 나옵니다. 기독교 7집사 중에서 한 분 스데반입니다. 사도행전 6장 8절에 보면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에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하더라. 이때 사울이 하는 일은 뭐냐 하면은 사이비 종교가들을 찾아서 이단으로 처벌하는 겁니다. 스데반도 잡혀왔습니다. 공회 앞에 섰습니다. 신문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때 스데반은 공회에 모아놓고 긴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라, 하늘이 열린다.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 본다. 아니, 환상을 보았습니다. 사실 보았겠죠. 근데 유대인들은 정말 귀를 막고 일심으로 달려들어서 성 밖에 내주고 돌로 칩니다.
죽을 때 스데반은 하나님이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내 영혼을 받옵소서, 그렇게 마지막 돌아가셨죠. 여러분, 이 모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본 사람이 있습니다. 청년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중은 증인 중에 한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7장 58절입니다. 증인들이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아래 두었더라. 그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으로 똥똥 똘똘 뭉쳤는 바리새파 사울은 스데반의 사형을 중추 역할을 했단 말이죠. 아마도 이 일련의 사안을 겪으면서 마음에 태풍이 불었습니다. 쇼크를 얻었다 그 말이죠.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걸 보아라. 이건 거짓말 아닌 것 같단 말이다. 어떻게 하늘이 열릴 수가 있을까? 어떻게 자기를 죽이는 돌로 치는 사람을 위해서 저들을 용서하소서 그런 마음이 날까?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그 얼굴이 천사 같았다 그랬습니까? 어떻게 가능한가? 이 사람 뭐지? 깊은 고민과 마음의 울림이 있었습니다. 이때 깊은 감동을 가졌고 새로운 경험을 고민했을 겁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바른 일인가? 그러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터닝 포인트가 되어졌지요. 예수를 만나는 그 상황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스데반을 통해서 깊은 고민 가운데서 얻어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울은 스데반을 만나고 그로 인해서 예수를 만납니다. 이로 인해서 사울은 바울로 바뀌어주지요. 터닝 포인트라 말이죠. 이로 인해서 그 사도 바울을 통해서 기독교는 새로운 지평이 열립니다. 만약에 스데반을 만나지 않았다면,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기독교는 어떻게 됐을까? 사울은 어떻게 됐을까? 물론 사울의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지겠지만 이렇게 사울이 만남을 통해서 새로운 세계 건설, 기독 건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만나는 사람 누구입니까? 앞으로 만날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사람이 내 자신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역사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